자, 라이브 피칭입니다. pitching이 주된 그거야. 볼! 수비 하나로! 원볼! 다음, 나순. 파울! 수비. 아울! 그러니까 왼다리 짚는 게 좋아. 왼다리가 빨리 짚어줘야 돼. 좋아! 그렇지, 그렇지! 공연을 스트라이크! 스윙! 그렇지. 팔이 낮아지. 오케이, 오케이, 좋고. 아, 한. 있네. 야, 쓰리볼에 3구 삼진! 스트라이크! 이런 거 스트라이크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 야, 그렇게 해가지고 뭐야, 2-3.
아, 리승님 요즘 빠따 좀 맞아야겠네. 끝. 자, 2번 피차 누굽니까? 2번 피차. 스트리트 baseball 또 해줘야 되나? 자, 해봅시다. 원볼. 항돈이가 노터치래. <laughs> 노터치 드립 좋았어. 투 볼. 투수는 재밌는 포지션이야. 아, 개족밥짓 하고 있네 진짜. 조용해. 근육이 많아. 별로 없을 것 같아도. 아, 순밤이 미역국 하나가 승부다 이거. 그래서 팔꿈치 보호대 차라는 거지. 액션만 부리다가 타서 끝났네. 아, 키딸이야, 점딸이야. 손의 느낌은? 손의 느낌 어땠어? 저번에 내가 앉았는데. 아, 블락 타이밍. 여기가 역광이구나. 그래서 항상 화질이 별로구나, 여기서 지금. 아, 높이가 중요해. 아, 그 정도 볼에 뭐 그렇게 승리야, 뒤로 해봐, 손에. 좋을 게 하나도 없다, 야. 승리야, 얘가 그때 넘긴 뒤로 자꾸 오픈 스탠스가 되고 있다. 화면이 밝아져요. 자, 시작! 자, 그러니까 타자.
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하체 팍팍 풀리는. 지금 오픈데이인데 그럼 어떻게 돼? 그대로 들어와 줘야 되는데. 하는 거야. 아허, 이게 오픈 볼. 자, 그럴 때일수록 너가 아무거나 치지 말고. 요즘 정신이 어디 딴 데가 있어. 볼! 그 높이는 볼. 스트라이크! 승문이 하나 더. 이제 길게 던지고 한 5분 6분. 스트라이크! 아, 형돈이 저번에 저 스트라이크! 공은 떨어지기 전에 쳐야지. 뒤에 있었던 거야. 그럼 떨어지기 전에 찍어야 되는 볼이지, 아까 같은. 아, 좌향우 쫀 거야? 그래, 승리야, 연습할 때 그렇게 보는 것도 연습이야. 알겠지? 자, 다음 투수 누구? 병무. 다 만만해, 공이? 느린 볼이 오면 더 가볍게 쳐야지.
와우! 야! 야! 노바운드 못 잡나 그거? 못 잡냐고. 장작 많이 깨겠네. 아, 일단 중요한 다크호스야. <laughs> 어, 수박. 좋아. 이런 거 좋다. 아, 오늘 승문이. 네, 각도는 좋았는데. 그렇지, 스트라이크. 방금 변화구? 좋아, 좋아. 아, 방금 이거는 좀 안 좋았어. 너무, 너무 만들려고 했다. 하는 게 티가 너무 많이 나. 다시. 아, 형돌아, 거기서 스윙을 그리면 어떡해. 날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 근데 모든 타자한테 다 그렇게 해야 돼, 승문아, 알겠지? 그러니까 네가 공을 던질 때 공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있어. 꽂히잖아. 초딩 상대로 숙여 숙여.
자, 여기 빨간 점 앞에서 던지고. 공 스피드는 그냥 지 몸에 맞게 나오는 거고. 자, 이거는 뭐예요? 야, 큰 거 맞아. 전혀 공감이 안. 야, 형돈이 찍을 때 막 20분 걸리는 거 아니야? 볼질해가지고. 캐치? 신경 포수. 리. 너도 좀 볼이 높은 것만 개선되면은 많이 좋아진다. 너 영상 재미 볼 거 다 보고. 아니, 빠따는 좀 아쉽네. 새벽에 혼줄 났는데 오늘. 그치, 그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공을 놓는 타이밍이야. 결국. 오늘 승문이 뭐? 야, 그렇게 맞으면 <laughs> 여기서 짜장면 시켜 먹으면서. 야, 오늘 못 던져도 괜찮아. 좋아. 이뻤어. 포수가 결정해, 포수가 항상. 볼이야? 그거 포볼이야?
던지고 수비나 하고.
Hickory dickory dock, ran up the clock.
스트라이크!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형들아, 공 놓는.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자지 마. 알았어.
Hickory dickory dock,
더 이제 정확하게 하려고 해봐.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이 만화 찍지 말고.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스트라이크!
Hickory dickory dock, the bear stopped by the clock. The clock struck four, he ran out the door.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엉덩이가?
Hickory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좀 먹혔지, 근데 아까. 안 돼! 너 자꾸 맞는다고 그렇게 던지면 되나? 맞다 보면 나중에 안 맞는다고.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그렇지. 스트레스 받는데 모아를 딱 좋다.
Hickory dock, the hen pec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그지? 방금은 볼! 그게야. 타이밍이야. 스윙 자세는 연습할 때 하고 칠 때는 그냥 타이밍만 생각하면 돼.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아, 투수 의식하지 마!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ick tick tock.
중인데 지금.
Hickory dickory dock.
에헤이, 도망가는 pitching. 안 돼요. <laughs> 스트라이크! 방금 변화구? 변화구 하면 스로잉이 느려져. 그게 안 돼. 투! 팍팍 뛰거든? 근데 대부분이 변화구 던질 때 느슨하게 가. 저 올라갈 타구가 다 저기 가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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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지 마세요. 아!
아, 이제 변화구 던질 때 아까 말했잖아. 팔스로 이거 두! 근데 이게 또 시합 때 이런. 네. 뭐야, 변화구야? 어지러운 거 시키지 마. 두! Nice, nice. 야, 방금은! 야, 괜찮았어. 승리야, 그거야, 변화. 아! 인이야, 인. 던졌던 투수 중에선 제일 투수답긴 하다. 확실히 경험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다르지. 지금 느낌하고도 완전 다르니까. 점수차가 많이 날 때는 다양하게 올려봐야 되겠어. 100개까지는 거뜬하겠네. 그! 격하게 아낀다. 빠따 칠 때 뻘짓만 안 하면 이거 알아. 승리야, 승아. 수! 아, 개족밥짓으로 마무리야. 너는 좀 그게 필요하니까 지금. 그렇지. 치고 수비해. 좀 치는 연습 좀 해. 아주 페파 게임 하고 있다 진짜. 해병이 타구 봐라. 타구. 다른 사람들도 여섯 타석 했으니까 우리 자동아웃 벗어나자. 야, 성룡이 너 이거 안 하지 지금? 하는 사람들 티나.
그지? 너무 빠지면 안 돼. 그러면은 먼 코스가 더 멀어 보여. 그래서 looking 가는 게 많이 돼. 이러고 있다가 빼고 있다가 들어가야 돼. 내가 그거를 설명해 줄게. 봐. 이러고 빼고 있다가, 근데 너가 이러고 있다가 빼고 있다가 아웃가 오지. 그럼 들어가면서 칠 수가 없어. 이러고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감아야 돼? 감을 때 들어갔다가 치면서 빼고 던지고, 감을 때 들어갔다가 들어가면서. 승리한테도 말하는 얘기야. 부다이잖아. 왜 진심으로 안 던지니까 안 돼? 야, 너 와인드업으로 그래, 니 빠따 힘 있다니까. 맨날 솔로솔 치니까 그래. 너 이거 집에 가서 이거 20초도 안 걸려. 그치? 승리야, 다리 그렇게 올라갈 때 아예 팍. 오케이, good. 성룡이 너는 너 연습. 아, 같이 연습이 되니까. 그래. 자꾸 맞아줘. 그렇지. 방금같이 느슨하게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되냐. 너는 오른발을 시원하게 차줘야 공이 좋네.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성룡아, 너는 진짜 못 써서 그래. 허리 돌아가는 게 싹싹 돌던데. 그러니까 네가 힘을 빼고 던. 아, 항도.
<laughs> 아! 자, 성룡이 come on. 아유, 요구 조건 존나 많아. 아, 개판이야, 이거. 야, 일로 와봐. 내가 가르쳐줄게, 성룡아. 야, 공이 다 옆으로 빠지잖아, 삼촌. 어, 좋은데? <laughs> 어이.